1. 오프닝 라포 형성하기. 단 한 가지 정보를 위한 꼬리물기 질문들을 생각해봅시다. 처음에 고객을 파악하기 위하여 꼬리물기 질문들을 하다 보면 고객의 니즈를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2. 본 미팅 1단계 전문가 권위 입증과 선니즈 창출. PPT나 포트폴리오 등의 시각적인 자료들을 준비하여 나의 가치를 입증하여야 하고 동종업계의 단점들을 보여주며 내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 혹은 서비스의 장점들을 보여주어 고객이 사고 싶게 만들어야 합니다. 3본 미팅 2단계 가격 anchoring, 차별성 강조. 고객의 예상 질문을 생각하여 자문자답해보며 고객들에게 먼저 질문에 대한 답을 해주면 궁금증을 해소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왜 지금 이 제품 서비스를 사야 하는지에 대한 대체 불가능한 명분을 제시해주며 기간 한정, 수량 한정 등의 이유를 이야기하며 왜 지금 구매하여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줍니다. 4. 클로징. 고객에게 구입 여부를 묻기보단 어와 비중 선택을 할 수 있게 더블 바인딩을 하여 구매를 하도록 유인합니다. 이렇게 하더라도 고객들이 거절을 한다는 것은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만약 비싸다는 이유로 거절을 한다며 가격을 깎아주기보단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그에 대한 명분을 이야기하며 한 번 더 밀고 나가는 것이 좋고 다음에 구입한다는 이유로 거절을 한다면 나의 솔직한 마음을 내비치며 고객의 마음을 돌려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세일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거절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시작도 하기 전부터 거절당할까봐 걱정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객과의 신뢰를 형성하고 구매 전환율을 높이는 대면 및 비대면 세일즈 전략을 통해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